댕구
땡, 땡고, 화이팅!
화이팅!
아, 진짜 짜증나. 다녀오겠습니다.
<laughs> 종호 어디 갔어? 종호야. 잡았다. 탱커 궁 많이 찼다. 근데 겐지 궁이 너무 느린데? 40%? 50%? 라인 궁 타임이니까 라인 먹어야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내가 뭐 자탄 먼저 쓸 것 같기도 하고. 이거는 빼야겠다. 망치 쓰고 싶었겠다 방금. 다 살아있었으면. 잘하네 겐지. 역시. <clears throat> 이제 총호 용검 할 것 같은데. 뽕이 없긴 한데. 상대 초월도 없어갖고. 오! 오! 뭐 어디 썰어? 야! <laughs> 쪼야! <laughs> 쪼야! 야, 그래도 이 정도는 잘했다. 두 명, 두 명. 클릭하고. 약간 아쉽네, 계속. 약간 기승전이 좋은데 결이 아쉽다. 뽕검을 자탄으로 묶거나 아니면 초월 가야 되는데.
초월로 들어가야지. 이런 막턴 갈만하겠는데? 겐지 용검 찾는데? 막핑 찍고 있다. 막 용검이 준비됐다 막. 아 이거 집 종아 쓰지마. 종아야 쓰지마. <laughs> 쓸 것 같았어 뭔가. 아쉽네. 난 뭘 하려고 하는지는 알겠는데 잘 안 되네 그게. 오, 가만히 있는 힐러 컷. 근데 뭐지, 주방 받아갖고 아나한테 붙었는데 야타가 죽은 것 같은데? 아닌가? 아나한테 붙을 위치였는데. 담비 궁 한번 보여주나? 종훈 또 죽었네. 자꾸 뽕검이 타이밍이 안 맞아. 겐지가 궁을 자꾸 맞고. 종호 용검 오는데 초월 용검 가면 되겠다. 아이고 아이고. <laughs>